네.
내어 맡김이라고 하면은 보통 제가 이제 남성이라고 생각했을 때 남성들은 조금 뭔가 소극적이고 기대고 뭐 그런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네.
내어 맡김이라는 그런 단어에서 드러나는 그것보다는 뭐 고행을 한다든지 뭐 영화에 보면 채찍으로 자기 몸을 때리듯이 뭔가 이 몸으로 느끼는 그런 느낌에서 오는 그 수행법을 저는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내어맡김이 생각보다 그 더 어려운 느낌을
네. 음, 음. 어려워요. 예. 쉽지 않습니다. 자, 자기를 고행을 한다고 하는 건 뭘 얻기 위한 거죠. 그렇죠. 근데 이미 여기 있어요. 그게 얻으려고 하는. 그럼 내어 맡기면 되지. 그걸 왜 고행을 해가지고 굳이 해야만 얻는다고 생각해. 그게 인도의 옛날에 그 정신수행 문화의 역사를 보면 좋은 거를 얻기 위해서는 그만한 대가를 치러야 된다고 하는, 한마디로 그 사고방식이 좋은 거는 거저 얻을 수는 없다. 그러니까 대가를 치러야 되는데 대, 그 내가 심한 정말 지독한 고행을 하면 할수록 더 절정의 그 좋은 것을 얻는다. 이런 사상이 지배를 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고행을 해야 되는 거야. 이 세상에 어떻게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공짜가 있느냐. 그런데 진리는 대가가 필요 없는 거야. 이건 진짜 거저 주어진 거라고. 그러니까 그런 고행이 필요가 없는데 그 공연히 자기 한 생각에 노예가 돼갖고 고행을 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뭐 자기 뭐 때려요?
뭔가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laughs>
저 이슬람 문화에 가면은 뭐 수, 저 뭐야 그 수니판가가 그러더라고. 뭐 철, 뭐 자기를 뭐 칼로 뭐 여기 박고 뭐 채찍질하고 뭐 쇠사슬로 묶고 뭐, 아, 그게 왜 시아파하고 수니파가 갈라진 이유가 누구야? 예언자 무하마드가 죽고 그 아들인가 뭐, 어, 암살을 당했어요. 그, 그 후계자가. 그, 그때 이제 후, 암살을 당하는 바람에 그 어린 아들을 그 후계자로 올려야 된다는 파하고, 그 다음에 조금 암살을 사주한 것 같이 의심되는 그 친척 동생이 있었어요. 그 둘 사이에 이제 헤게모니 쟁탈, 우리나라 치면 그러니까 뭐야, 저, 어, 단종하고 수양대군하고 그 딱 그 사이인 거야.
그렇게 돼갖고 이쪽은 수니파고 저쪽은 시아파인 거야. 어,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저렇게 갈라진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단종의 편이 그렇게 자기 몸을 학대하고 뭐 칼로 찢고 뭐 난리를 쳐요. 왜 그러냐면 그 어린애가 그 얼마나 고생하다 그렇게 죽었는데 우리가 그 고통을 분담하고 같이 느껴야만 우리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러는 거야 또. 근데 그래야 구원받나? 그러니까 그것들도 다 뭐냐면 이 세상에 그 어, 뭐 좋은 걸 얻으려면 굉장히 많은 그 희생과 돈을 갖다 바쳐야 된다라는 어떤 그 보상 심리, 그런 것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건 진리에 대한 절대적인 이해나 그 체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진리는 절대적인 거지 그런 상대적인 게 아니야. 이래야만 저래야 된다. 그런 게 아니라고. 그래서 어, 내어 맡긴다라고 하는 게 나만 없으면 쉬워요. 근데 내가 있으니까 어려운 거야. 나도 이 세상에서 제일 주체하고 알지 못할 게 나 자신이에요. 주체하기 힘들고. 안 그래요? 그런 나만 없으면 되는데 그럼 내어 맡길 거야 저절로. 근데 내가 있으니까 내어 맡기가 어렵지. 가만있어. 요게 어떻게 생긴 건데 요걸 어디 갖다 어떻게 내어 맡기라는 거야. 이거 도대체 아리까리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저 무아 상태만 되면 내어 맡기는 겁니다. 근데 무아는 어떻게 되는데요 하면 자기를 잘 봐요. 그러면 내가 굉장히 만족하고 충만하고 기분 좋은데 내가 없는 상태인 때가 많아요. 안 그래요? 어, 그러, 그럴 때 과연 그 상태에 나는 어떤, 어떤 상태였나 잘 보시면은 바로 감이 잡히신다니까. 걱정 근심에 시달리다가 갑자기 그 문제가 단번에 해결됐다고 쳐봐요. 그때 얼마나, 얼마나 상쾌하고 그냥 하늘을 날아갈 것 같아. 그렇죠? 천만근 짐을 확 벗은 것 같잖아. 그죠? 그때 내가 있었어요? 없잖아. 그냥 가벼움. 좀 하늘을 날아갈 것 같은 가벼움과 자유. 그런 걸 체험하잖아. 그죠? 그게 내어맡김이요.
항상 날아가는 기분이면은 상대가 볼 때 저 미친놈이 아니야 하는 그런 때도 저는 가끔 느낄 때가 있거든요.
예. 아니, 상대방이 그, 그, 어떻게 보느냐는 그거는 상대방 문제지 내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 내가 어떤 상태든 불만족하지 않은 완전히 만족한 상태고 편안하다면, 아, 그게 최고지. 상대방이 어떻게 볼까? 무슨 걱정이 그렇게 돼요? 그렇게 상대방이 중요해? 나는 상대방의 노예예요?
네.
음.
그 교장선생님 설명 중에 무아가 되어야 된다라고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대체로 그런 말을 처음 공부를 하는 초심자가 듣게 되면 이 형태의 사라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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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형태의 없어짐에 상당히 집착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그 이 무아에 대한 것을 나름대로 감을 잡게 해주거나 이렇게 할 때 어떤 식으로 설명해
아니, 일단 형태는 사실은 보통 때 여러분이 없어요. 여러분 자기 형태가 있다고 생각할 때만 있는 거예요. 잘 생각해봐. 내가 내 몸을 의식할 때만 내가 여기 있지, 내가 무슨 골똘히 뭐 어디 딴 생각하고 있을 때는 나는 내 몸이 없는 그냥 순수한 의식 활동일 뿐이에요. 아니에요? 그죠? 그땐 자기 몸이 어디 있는지 몰라. 여러분이 뭔가에 집중 몰두했을 때 여러분은 몸이 아니라고. 몸은 여러분의 의식에 붙어있는 부수물이지, 그때는 여러분이 완전히 의식 그 자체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뭐, 무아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이 이미 평소에도 무아 체험을 계속 하고 있다라는 거야. 자기 몸이 내가 아니면 무아지. 왜냐하면 대부분 사람은 몸을 나라고 여기니까. 그 다음에 마음도 나라고 여기는 경우가 간혹 있을 게 뭐냐면, 내가 무슨 말을 했는데 남이 내 생각에 대해서 막 꼬투리 잡고 비판을 하고 그러니까 기분 나빠졌어. 그러면 생각을 나라고 여기니까 기분 나빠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그때는 유아가 돼 있잖아. 생각을 나로 여겼으니까. 근데 어차피 그 만약에 그 생각을 내가 나라고 여기지 않았더라면, 그, 그리고 그 생각을 나중에 보니까 내가 잘못 생각한 거였어. 그럴 수도 있잖아. 아, 내가 그때 잘못 생각했다. 어, 미안해. 하면 또 끝나, 바로 해결될 수도 있는 문제야. 그죠? 그럼 그때도 보면 그 생각을 나라고 여긴 마음은 무아인 거야. 내가 붙들고 있으니까 유아가 되는 거지. 몸도 내가 의식할 때만 유아고, 몸을 의식하지 않을 땐 무아가 되는 거고요. 마음도 내가 생각, 감정, 느낌을 붙들고 이걸 나라고 자기 동일시 할 때만 유아예요. 그리고 마음도 내가 그거를 아무 생각도 마음도 내지 않거나 설사 무슨 생각을 하더라도 요 생각이 내 생각에 불과함을 보고 있다면 그때는 마음도 비어 있는 거거든.
그러면 그때는 자기는 이, 이 모든 것을 보고 있는, 보고 있는 자일 뿐이지 자기가 생각하는 자거나 경험하는 자가 아니란 말이야. 내가 그런 말 했었잖아요. 사람은 경험하는 자, 생각 기억하는 자, 그리고 지켜보는 자, 이 세 가지가 사람 안에 있다. 그런데 경험하는 자는 몸과 마음이고, 그리고 생각하는 자는 마음이고, 그리고 지켜보는 자는 몸도 아니고 마음도 아니에요. 그건 의식이야. 그러니까 그렇게 무아를, 무아를 자꾸 사람의 관점에 따라서 보면은 몸 아니면 마음을 자기라고 여기는 게 일반적이니까 그걸 자기라고 여기면 유아가 되는 거고, 그걸 자기라고 여기지 않을 때는 무아가 되는 거예요. 근데 무아라 할지라도 무아임을 아는 의식이 있으니까 무아지, 무아임을 아는 의식조차 없으면 무도 아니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무 자체도 아닌 거야. 그렇잖아. 그러니까 무아라고 하는 것은 무아라고 아는 의식이 있다는 얘기예요. 지켜보는 자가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조조 스님이 그 개에도 불성이 있습니까 했더니 어, 없다 했다가, 아니요, 왜, 어? 부, 부처님은 모든 어? 저 생명체에 다 부, 불성이 있다 그랬는데 왜 개한테 없다고 합니까? 아, 그럼 있다고 하죠. 아, 그럼 아까는 없다고 해놓고 왜 지금 있다고 합니까? 아, 그럼 네 맘대로 해. 그게 다 결국은 있다 없다가 <laughs> 정답이 아니고, 있다 없다고 하는 그 마음을 지켜보는 자 입장에서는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에요. 아까 전 시간에 말했지만 색즉시공 공즉시색이 저절로 되고 있는 거야.